네, 안녕하십니까 수강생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차트에 대해서 아, 차트란 이런 거구나 깨달으시고 흘러가는 거예요. 차트에서는 뭐가 중요한 캔들이구나, 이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배웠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오늘 이제 제가 강의할 내용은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캔들의 꼬리, 윗꼬리가 왜 중요한지, 아랫꼬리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꼬리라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뭐냐면은, 캔들의 꼬리는 이제 흔적이에요. 세력들의 흔적. 누군가는 물량을, 그죠? 여기서는 체결이 됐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누군가는 여기서 물량이 체결이 됐고, 이런 어떤 흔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꼬리는 뭐다? 세력의 흔적이다. 그죠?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이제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박스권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저 뒤편에서 차트의 지지와 저항에서 배우실 거예요. 나중에 저점을 이은 가격, 그죠? 고점을 이은 가격, 그죠? 이런 게 이제 박스권이 되는 거잖아요. 큰 박스권에 있다, 그죠? 우리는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자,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거는 뭐냐면은 요 꼬리예요, 꼬리. 요 꼬리. 그러니까 박스권의 하단에서 나오는 윗꼬리를 우리는 잘 살펴봐야 돼요. 뭐냐면은, 자, 이런 윗꼬리가 나온 뒤에는 꼭 윗꼬리 잡기를 하러 올라갑니다. 자, 이게 꼬리가 박스권의 이제 그 하단에 있는 윗꼬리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박스권의 하단에서 이렇게 윗꼬리들이 남겨질 거예요. 이렇게 남겨지면은 요 윗꼬리는 잡으러 올라가신다고 볼 가능성이 조금 더 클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조금 거래량이 나온 윗꼬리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굉장히 좀 확률이 높은, 많이 나온, 그죠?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나온 윗꼬리 같은 요 윗꼬리가 될 수 있겠죠. 그죠? 요 윗꼬리, 그죠? 요 윗꼬리는 어떻게 보면 세력들의 흔적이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 박스권의 하단에서 이렇게 윗꼬리가 남기고 나서 이제 나중에 이제 뭐 지지와 저항에서 이 꼬리에서 이제 그 지지와 저항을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 요 윗꼬리는 뭐예요? 여기에 있는 물량들을 흡수를 하는 어떤 꼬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윗꼬리가 나왔다라 해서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될 건 뭐다? 요 윗꼬리가 남겨지는 종목들, 그죠? 그러니까 이 윗꼬리가 남겨진 뒤에는 이 윗꼬리를 잡으러 올라갈 수 있다. 특히 거래량이 많이 나온 윗꼬리는 꼬리 잡기가 나올 수 있다. 근데 저기서 재밌는 건 뭐냐면요, 이 윗꼬리가 뚫어준 다음에 여기가 지지가 돼요. 이렇게 요 라인이 지지 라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윗꼬리를 뚫어 올려줬을 때, 거래량이 좀 나온 윗꼬리가 뚫어졌을 때 여기가 지지가 된다라는 거예요. 세력주들은. 그래서 지지가 되고 여기서 이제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 그러니까 우리가 캔들의 꼬리는 정말로 이제 잘 살펴봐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급등하기 전에 항상 이렇게 윗꼬리들이 거래량이 실리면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급등이 이제 나오고 난 뒤 윗꼬리는 사실상 이제 털기에 가깝고, 거래량이 나온 상승 뒤에는 이제 뒤편에서도 이제 엘리어트 파동에서도 좀 배우게 될 거예요. 이게 파동이 나온 뒤에 윗꼬리들은 그렇게 좋은 윗꼬리가 아닌데, 파동이 나오기 전에 윗꼬리들은 뭐다? 이제 이런 윗꼬리가 나오고 난 뒤에 여기서 지지가 돼서 다시 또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윗꼬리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돼요. 특히 어떤 윗꼬리? 하단 박스에서 나오는 윗꼬리들은 정말로 잘 관찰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야 우리가 이제 이 윗꼬리들을 이용을 해서 아, 이제 조만간 이 주식은 가겠구나 라는 거를 이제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켐트로스라는 종목 역시도 여기서 이제 요 윗꼬리가 이렇게 나왔죠. 그죠? 보면은 급등하기 전에는 항상 이렇게 윗꼬리가 남겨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 윗꼬리는 왜 남겨진다? 결국에는 이제 이 앞에 있는 물량을 흡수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를 흡수하고, 그죠? 여기 본전에 있는 사람들의 매물대를 다 흡수를 하고 나서 이제 윗꼬리가 뭐예요? 여기 윗꼬리는 다시 지지라인이 돼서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그런 그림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이제 급등하기 전에는 윗꼬리들이 나온다라는 거 주의 깊게 보셔야 될 캔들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죠? 캔들 중에 하나다. 그러니까 급등하기 전에 항상 이렇게 윗꼬리로 개미들을 터는 움직임이 자주 나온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는 윗꼬리들의 움직임을 유심히 좀 보자. 이게 이제 제가 윗꼬리 캔들에 대한 정의고, 요거는 이제 박스권 하단인데, 자, 그러면은 이제 박스권 상단에서 나오는 윗꼬리는 어떤 그림일까요? 자, 그러면은 박스권 하단에서 나오는, 잠깐만, 요거는 박스권 하단에서 하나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책에서 배운 거랑 좀 반대죠. 그죠? 윗꼬리는 보통 안 좋은 윗꼬리라고 많이 배우는데, 세력주에서는 윗꼬리 같은 경우에 보통 매집봉이라고 불리는 윗꼬리일 가능성이 커요. 그러면은 박스권 하단에서 이렇게 아랫꼬리가 나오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아랫꼬리가 길게 나오는 경우는 좋은 경우일까요? 네, 보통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이제 거래량인데, 거래량이 실린 어떤 윗꼬리는 잡으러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 거래량이 실린 아랫꼬리는 밑으로 다시 한번 더 내려갈 가능성이 좀 큽니다. 그래서 이렇게 박스권 하단에서 아랫꼬리가 좀 남겨졌다라고 한다면은 꼬리 잡기를 하러 내려갈 가능성이 좀 큽니다. 그러니까 결코 이제 박스권 하단에서의 이런 음봉, 그죠? 아랫꼬리는 요런 아랫꼬리죠, 그죠? 요런 아랫꼬리. 보시면은 이제 올라가는 척 하다가 어때요? 거래량이 좀 실리니까 이렇게 팍 무너져 버리죠, 그죠? 박스권 하단에서 아랫꼬리가 나와서 그건 좋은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죠? 박스권 하단에서 아랫꼬리가 나오는 거는 좋은 그림은 아니고, 윗꼬리는 좋은 윗꼬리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일단. 그리고 박스권 상단에서는 어떤 윗꼬리가 좋은 걸까요? 당연히 반대예요. 박스권 하단에서는 아랫꼬리가 좋은 윗꼬리고, 윗꼬리는 어떤 윗꼬리다? 여기서 이제 고점 캔들이 나올 수 있는 윗꼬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윗꼬리가 길게 남겨지면 뭐예요?
아무래도 고점에서 물량을 털고 나가는 그 흐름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죠? 이렇게 윗꼬리가 여기 위에서 이렇게 남겨졌다, 박스권 상단에서 윗꼬리가 남겨졌다 하면 오히려 안 좋고, 아랫꼬리가 이렇게 달렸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좀 좋은 아랫꼬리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캔들의 꼬리를 통해서, 이 꼬리가 이제 어때요? 이게 막 나오다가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골든 퍼시픽이라는 종목 역시도 보면은 꼬리가 이제 급등하기 전에는 이제 꼬리들이 이렇게 길게 남겨지죠. 그죠? 꼬리가 남겨지고 꼬리가 남겨지고, 그러고 나서 여기가 한번 지지 라인으로 딱 바뀌고 나서 한번 더 급등이 나오는 그림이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리고 윗꼬리는 뭐예요? 박스권 상단에서의 윗꼬리는, 그죠? 좋은 윗꼬리든 아니다. 그러니까 박스권 상단에서는 이제 이렇게 꽉 찬 양봉으로 가거나 아니면은 긴 아랫꼬리가 달리는 게 그래도 좋은 꼬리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가격적인 박스권을 좀 치는 연습은 나중에 이제 지지와 저항 강의에서 정확하게 제가 말씀 설명을 해드릴 것 같은데, 박스권에서의 어떤 하단부에서 나오는 윗꼬리는 항상 주의 깊게 보시고, 특히나 이제 거래량이 좀 실렸다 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이 거래량을 유심히 관찰을 하면서, 거래량이 실린 윗꼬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꼬리 잡기가 나올 수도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거를 이제 유의 깊게 보시면서 꼬리를 잘 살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세력들도 숨길 수가 없습니다. 숨길 수가 없고, 이 꼬리를 잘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가지고 투자의 기준을 더 강력하게 만드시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오늘 꼬리를 통해서 이제 세력의 흔적을 보는 방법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